이 언니들은 뭐야? 시티버스 타러 가나? 일본 분인가? 내가 도와줘야겠다. 티켓을 여기서 사야 되냐 물어보는 거야. 언니 같이 타실래요? 저도 city 구경하고 싶습니다. 현장에서 물어봤는데 계산기 가격보다 지금 고민하고 있어. 빨리. 카드 결제하네. 두 명이라고? 호구 잡았나 보다. 얼마야? 버스 타는데. Hello? 오케이. 고맙다.
Yeah, where are you from?
코리아.
Korea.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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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도 같이 타고 해야 되는데. 기다리세요. 제가 우선 얼마인지 물어보고 예산 되면 사보겠습니다. 나한테는 호객이 안 붙어. 어디야? 그냥 한국 뭐 이렇게 물어보지. 알고 있는 거야. 못 살 거라는 걸 알고 있는 거야. 이 친구 복장이다 이런 게. 이렇게 직원이 많은데 아무도 안 붙어. 지금 여기 6명 있지? 여기 9명 있지? 저기 봐. 영업한다고. 다 타라고 영업. <laughs> 나만 안 해, 영업을. 왜 알거든. 돈이 없는 거. 저 이번에 내려요. 같이 갑시다. 언니 언니 해가지고.
Dươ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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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ánh này.
야, 이 언니들.
Cái này không nó xếp lại rồi, nó xếp
15만 동이야. 10만 동 있고 15만 동이 있어. 15만 동이면 내가 오늘 먹은 밥값이 4만 동, 4만 동인데. <laughs> 요거 저 언니들 보려고 버스 타면은 15만 동이면은 하루치 밥값이 다 나가는 건데. 15만 동은 아니야. 갈게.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하루에 4만 동짜리 먹는 애가 무슨 15만 동에 버스를 타. 여기 또 언니들은 또 뭐야? 여기 뭐 하는 데인데 또 이렇게. 왜 인재들이 다 여기에서 이렇게 있고 식사를 하셨는데 왜 내가 저기 엄한데 길거리에서 지금까지 40분 동안 땀 흘리면서 있었던 거야. 청담동이나 이렇게 가로수길 하는 분들은 다 여기서 식사하시는데, 어? 파리 크라상 같은 저 빵 하나도 저 칼에다가 포크하면서 우아하게 먹는 분들 봐라. 진정한 분들은 다 여기 있었네. 저희 지금 남자친구가 자기 여자친구 이쁘게 모델처럼 사진 찍어준다고 하고 있어요. 요게 진정한 사랑이지. 잘 찍었냐. 여자들은 있지 않습니까? 사진 한 100장 찍어야 돼요. 한두 장 찍고 안 한다고. 오빠, 똑바로 안 찍어? 하면. 이쁜 언니 버스 타는 거 구경하고 왔으니까 이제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여친구 또 왜 신호등 있는 가로등에서 뭐 하는 거야, 이 친구. 포즈 웃기네, 이거 또 이거. 요염하다, 요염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염한 거와 대비해서 인사하니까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요염한 거 하시게 되면 수줍어 하시네, 인사하니까 이분들. 우선 지금 버스에서 이쁜 언니도 봤으니까 이제 다시 걸으면 좋은 일 있겠지. 이제 재정비 됐으니까 여복이 따라올 거야.